나 뒤쪽으로 넘어갈게.
오케이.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여기 솔저 있다. 솔저 떨어뜨렸어.
못 빠져.
아, 조졌어요.
까비, 까비.
아깝다.
솔저 반피. 카비, 카비. 우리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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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너무 많이 잘랐다, 우리. 아.
오케이, 오른쪽 가자, 오른쪽 가자.
그래, 위도우가 자르고 가자.
원숭이 돈, 비트 있다. 오른쪽 가자. 고고고. 잡자, 잡자.
윈스 반. 목표 어딨어, 목표.
한두 개 피, 오케이.
목표 안 보여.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매트릭스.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닐 것 같기도 하고.
나 이제 갈 수 있어.
파라, 파라, 파라.
포탑 같은 거 먼저 가서 부술게요. 포탈 만들어졌다. 포탈, 포탈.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개피.
아씨.
심해 왔다, 심해.
포탈 찾아봐야 돼.
심해 왔다.
안 돼, 포탈. 포탈. 아, 포탈, 씨. 포탈 반피인데. 건너편에 있어, 포탈.
아, 왜 또 나야? <laughs> 야, 두 명이나 잘랐어, 그래도.
오케이.
공 받고.
루시우가 다 잘라. 안 돼, 안 돼, 안 돼.
겐지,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가자. 뭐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아나 힐 받아.
뭐야, 이건.
바로 가자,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이거. 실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솔저 컷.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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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바로 윈스 볼게. 윈스 딸피. 윈스 힐 밴의 딸피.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벽 간다.
윈스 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에 겐지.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종료. 점수 사 대 이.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춤추고 와야지. 갈게 이제.
아,
겐지.
끝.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가자. 까비 까비 위도.
라인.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한조는 맨날.
안조 조심. 오케이, 나이스 위도.
한조 혼자.
걔네 힐러 없다. 오른쪽.
한조 딸피 컷. 아, 뚜벅뚜벅.
야, 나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자리야 컷. 오케이, 라인 컷.
이 미러전이라고요. 똑같은 캐릭터.
똑같은 캐릭터는 아니지. 똑같은 직업이라 해야지.
케어 좀.
Oh, no. 온다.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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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아, 해킹했어. 메이 딸피. 아,
터졌어. 아, 까비. 메이 개피.
걸렸어.
아이, 나왔다.
쟤네 사 딜? 사 딜, 사 딜 투탱 원, 노일. 쟤네 노일이야?
노일이라고?
어, 사 딜.
뭐야 이게. 그래서 컷.
한조 왼쪽에 한조, 왼쪽 이 층에 한조. 뭐야.
아씨 진짜 개빡치네. 솜브라.
온다, 쟤들 온다, 이제. 올 수 있어. 위도, 백. 얘? 너 일부러 저지, 자꾸. 세 번째야. 어? 아니, 니 세 번째라니까.
아 진짜 이 개새끼들. 와 개빡친다. <laughs> 이런 개같은 놈들을 봐.
아이씨, 꺼져. 따라고요, 한조.
아니.
따슴. 탈출! 아, 아, 튀는 속도 지렸다, 이거. 오른쪽으로 리퍼. 전부 다 힐 백. 해킹하면 큰일 나는데.
애들 왼쪽에.
오른쪽이야.
아 오른쪽.
엥. 이거 완전.
아이 개빡치네. 난 지금쯤이면 들어올 줄 알았어.
얼음벽, 얼음벽, 얼음. 빼자, 빼자, 빼자. 야, 나 해킹 당했어. 큰일 났는데.
아,
우리 그래도 같이 갈 수 있다. 한 턴에.
다 죽었다. 밀렸는데? <laughs>
왼쪽으로 안 본다. 왼쪽으로 안 본다. 왼쪽으로 안 본다.
과연 과연 오케이 오케이 밀렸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졌어 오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비티 용검 성공.
와 겐지.
와, 지렸다, 이거.
와 시캐리 겐지.
아, 위험했다.
나는 변명 안 할게.
아, 쟤네 궁 다 써서. 뭐 했는데, 디바.
아 솜브라 개빡쳐. 한조 새끼.
어우, 나 보기 싫었는데.
<laughs> 라인 개빡치겠다. 뒤에서 쏘는 거.
라인, 라인, 되게 귀여운데. 라인 개피, 오케이.
라인 딸피 오케이 컷.
따따. 가자, 아나 개피, 아나 개피.
라인 신기 건드린 게 엄청 웃긴다.
어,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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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아 진짜 이 솜브라 새끼.
내, 널 구해줄게. 뭐야, 얘.
솜브라 개빡치네.
컷. 내 손보라 잘라줬어.
해킹 개빡쳐.
빠지다 얘들아. 아, 메이.
오케이, 빼자. 뭐야, 왜 안 와?
일하러 왔어.
아, 미치.
아, 뭐야? 아, 이거
아나, 아나님.
매트릭스가 느리네.
뭔 소리야.
느리다.
있는 줄도 몰랐는데. 왜 못 먹어, 이거를. 말이 안 되네.
그래, 왜 못 먹어 이걸. 말이 안 되네.
진짜 개 어이없는.
방글라데시 빠졌다.
와, 개새끼다, 이거.
아이, 방금 전거 진짜.
가만히 있을게.
리퍼 개피. 리퍼 개피. 야, 내가 니 못 잡을 것 같지?
응, 그죠? 오, 한 씨들.
아, 킹조.
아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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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나. 아나 이름을 계속 까먹어.
루시우 캐리력은 대체. 루시우 혼자 후인데요.
왼쪽에 한조.
왼쪽에 앉아.
한조 컷.
오케이. 가자.
거점에 누구야? 거점에, 거점에 리퍼.
몰라.
아, 진짜 이 솜브라.
뭔가 있겠지. 못 가, 이 새끼야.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솜브라, 이 개새끼.
못 가. 야, 아, 아이. 온다, 온다, 온다. 가게 피야.
오케이, 솜브라 컷.
야, 포트를 먹혀볼까.
안 돼, 못 막아.
응, 안 죽어.
응, 죽어.
응, 안 죽어. 응, 뭐다.
와. 아, 왜?
아, 힘들다. 게임 이렇게 힘들었나?
아까 메이궁도 먹었는데.
어, 아리아궁이 제일 심했어. 아, 왜 삼십사 점이나 오르냐?
아, 아까 자리야궁도.
그래, 루시우 공 이검 두 명 잡았다.
<laughs>
<laughs> 아이씨, 지렸다.
와우. <laughs> 개 잘했어.
니가 아니었으면 졌다래.